탱커 그렇게 아프지 않습니다. 자, 준비하세요. 갈 거예요, 이제. 자, 갑니다. 일단 가요. 해골 먼저 점사. 탱분들 빠르게 잡아가세요. 빠르게. 도발 먹힙니다. 해골 먼저.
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해골 먼저 녹여요.
기력이 부족합니다.
X 너무 안 가도 될 것 같네요. 올라오세요. X. X 잡아요. X. X, X.
기력이 모자랍니다. 너무 멀리
예, 저거 피하셔야죠. 다. 왜 그걸 막고 있어요? 빨리 상계, 상계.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야, 이거 여기서 이렇게 다 돌아가시면 안 되는데.
좀 더
제가 네모 잡아갈게요. 이거 더 내, 데리고 내려가요.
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너무 멀리 있습니다.
치바님 조심. 탱분들 다 도발 잡아요, 이거. 방패로 바꾸시고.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기력이 부족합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딜 녹여주세요.
기력이
산개, 산개.
준비가 안 됐습니다.
이거 아파요.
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기력이 부족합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원딜분들 딜 해야 돼요, 이거.
저 거리에
돌 때. 어차피 도발 먹히니까 어그로 신경 쓰지 말고 딜 하세요.
기력이
탱만 남을게요.
너무 멀리 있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예, 부활하고 정비할게요.
준비가 안 됐습니다.